헝그리앱 티비.
이에이코리아가 모바일 레이싱 게임 리얼레이싱 쓰리의 나스카 스프린트컵 자동차를 업데이트했다고 밝혔습니다. 리얼레이싱 쓰리는 뛰어난 그래픽과 실제에 충실한 물리 엔진 구현으로 인기가 높은 게임인데요. 이번 업데이트로 유저들은 세계 삼 대 자동차 경주로 꼽히는 나스카 경주 중 스프린트컵 리치몬드 사백 레이스에서 칠백 마력의 나스카 스프린트컵 자동차로 대결을 펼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또한 제프 고든, 데일 에른하트 주니어, 카일 부시와 같은 전설적인 레이서들과 경주가 가능하며 공식 라이선스를 획득한 다양한 차량들로 한층 화려한 플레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드래프트, slingshot 추월, navigating의 레이싱 기술들도 대폭 추가돼 더욱 실감나는 레이싱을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. 모바일 레이싱 시뮬레이션 게임 중 탑쓰리에 드는 리얼레이싱 쓰리, 질주 본능을 느껴보고 싶다면 지금 바로 클릭해보세요.
헝그리앱 티비.